엄마, 내가 싫어요?
응.
헉, 웅이라고?
응.
엄마, 내가 싫어요? 이랬어.
나는 이거 진짜 아니 나한테 있는 와 있는 얘기야.
마음이야?
왠지 알아? 정주아 때문이야 다.
한번 읽어보자, 그럼.
물 떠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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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읽고 엄마 물 더 떠올게.
물 떠줘.
유치원이 끝났어요. 저 앞에 엄마가 보여요. 엄마, 엄마! 나는 막 뛰어갔어요. 나는 엄마 품으로 뛰어들었어요. 아이쿠, 너무 세게 안겼나 봐요. 엄마가 뒤뚱하더니 엉덩방아를 찧었어요. 장바구니도 놓쳐버렸어요. 아유, 토들아! 발 아래로 사과가 굴러다녀요.
엄마 이거 봐봐.
어, 사과가 막 굴러다녀. 엄마는 나를 확 밀치고는 사과를 주워 담았어요. 그렇게 세게 달려들면 어떡해. 엄마 목소리가 딱딱하게 변했어요. 나는 엄마가 좋아서 그런 건데.
엄마 잘해줘. 잘해줘.
응. 엄마 나 싫어? 내가 물었지만 엄마는 아무 말도 안 해요.
얘 여잔가?
어, 여자애 같아. 놀이터 가는 길에 얼룩이를 만났어요.
엄마 얼굴.
아줌마 안녕하세요.
엄마 어울 어울지.
어, 얼룩이. 얼룩이가 큰 소리로 인사를 해요.
어울 어울지.
와, 인사 참 잘하네. 어, 엄마가 얼룩이를 칭찬해요.
어울지.
아까랑 목소리가 달라요.
어, 엄마 아무 말.
어, 어, 얼룩말. 부드럽고 기분 좋은 목소리예요. 토들아, 너는 인사 안 하니? 했어. 언제? 아까 작게 했어. 나는 진짜로 인사를 했단 말이에요. 엄마가 내 목소리를 안 들은 거예요. 엄마 나 싫어하지? 뭐라고? 그런 걸 왜 자꾸 물어? 이번에도 엄마는 대답을 안 해요. 놀이터에 왔어요. 나는 코코랑 미끄럼을 탔어요. 우와, 코코는 미끄럼도 잘 타네.
엄마 코코.
엄마가 친구를 칭찬해요. 그 다음은 나예요.
엄마 코코.
나도 코코처럼 탈 수 있어요.
엄마 코코.
나는 미끄럼을 타고 슝 내려왔어요. 그런데 엄마는 깔깔깔 이야기만 나누어요. 나는 너무너무 서운했어요. 엄마, 나 미끄럼 타는 거 봤어? 미안, 엄마가 못 봤네. 이번에는 꼭 봐야 해. 그래, 알았어. 계속 보고 있어.
엄마 꿀꿀.
알았다니까.
돼지.
응, 돼지 꿀꿀꿀. 이번에는 정말로 나를 보고 있겠죠?
아, 엄마 이거 봐봐.
어, 아이고, 부딪힌 것 같다, 그치?
어.
나는 엄마 쪽을 한번 보고 멋지게 미끄럼을 탔어요. 그런데 꽝!
깡.
미끄럼틀 아래 앉아있던 코코랑 부딪혔어요.
엄마 코코.
어, 코코랑 부딪혔어. 토들이가 나 밀었어. 코코가 엉엉 울어요. 눈에 모래가 들어갔나 봐요. 엄마가 코코 얼굴을 털어주어요. 코코야 미안해. 토들이가 너를 못 봤나 봐. 토들아, 빨리 사과해.
엄마 미워! 나는 얼굴이 달아올랐어요.
엄마 뭐야, 와.
어, 나만 잘못했다고 하니까 어, 눈물이 나와.
엄마 물, 엄마 그게 뭐야? 엄마 뭐야?
나만 잘못했다고 하니까 너무 서운했어요.
엄마 삐까, 엄마 삐야 비비.
엄마 미워. 내 편은 안 들고 네가 잘못했잖아. 못 봤단 말이야. 그래도 네가 부딪혔으니까 사과해야지. 나는 울음이 터져 나왔어요. 엄마 나 싫어하지. 엄마가 너를 왜 싫어해? 얼마나 사랑하는데. 아니야, 거짓말이야. 친구 편만 들고 내 편은 안 들고. 나는 눈물이 그치지 않았어요. 그러자 엄마가 나를 꼭 안고 말했어요.
엄마 알았어. 엄마, 어물말.
엄마가 친구 편을 들어서 속상했어? 그래서 엄마가 실, 싫어한다고 생각한 거야? 나는 훌쩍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엄마 우어지, 우어지.
엄마는 나를 번쩍 들어 올렸어요. 토들이 미안해. 왼쪽 뺨에 쪽. 토들이 사랑해. 오른쪽 뺨에 쪽. 친구들이 모두 나만 쳐다봐요. 엄마는 계속 뽀뽀를 해요. 열 번도 넘고 스무 번도 넘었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친구들이 모두 엄마 아빠한테 달려가요. 엄마 나도 안아줘. 아빠 나도 뽀뽀해줘. 헤헤, 친구들도 엄마 아빠가 제일 좋은가 봐요.
엄마 아빠는
음, 엄마가 나를 싫어한다고 생각하면 너무 슬퍼서 눈물이 나.
엄마 뿌바.
엄마가 나를 사랑한다고 해도 자꾸자꾸 물어보고 싶어.
난 이런 일이 이렇게 고쳐지지 않아. 멀어져.
엄마 나 사랑하지? 다미는 이런 일이 생겨도 마음이 고쳐지지 않는다고?
어, 뿌어, 뿌어, 뿌바. 맨날 그런 일이야.
왜? 아이, 다마.
엄마 꿀, 꿀.
맨날 맨날 이런 일이 생겨, 다마. 다미랑 주안이랑 둘이 있기 때문에.
엄마 강아지가 새끼를 더 많이 낳아? 아니면 고양이가 새끼를 더 많이 낳아?
글쎄, 비슷하지 않을까?